이게 지금 이게 두건선 이제 어, 봐봐.
네.
두건선. 이거는 막았다고.
어, 네.
이거는 열어놨고 지금 내가 여기 잠가놨죠.
네.
여기도 잠가놨, 여기는 열어놨죠.
네.
그럼 이게 빠져야 돼.
네.
안 빠진다 이거.
어, 다행이네요.
안 새지. 여기서 안 새면 안 샌다. 엑셀이기 때문에.
음.
엑셀이다 이거. 엑셀이네 다행히. 배관이 그래도 좋은 것 게 있네.
아유, 다행이다.
그러면 내가 그거를 직수만 이제 정상적으로 밀어 넣으면 돼. 저거 고치면 직수만 이제 집어넣으면 돼.
네. 네.
직수 안 새면 안 새는 거야.
음. 그럼 여기서 안 세면은 공용 배관.
그거는 나는 몰라. 내가 그거를 남의 물건, 남의 를 갖다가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어. 내가 이 집에는 아니다.
어.
내가 처음부터 그래서 이 집에는 나는 몰라. 내가 괜히 안다고 해가지고 네가 뭔데 확인도 안 했는데 그건 몰라. 난. 다른 집에서 했지 뭐 공용배관에서 했는지 그건 모른다고. 내가 체크한 당에서는 가능하지. 왔는가 보다.
어.